잠깐 나가야 되는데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괜찮으세요?
아, 예, 덕분에요.
보라 씨.
아, 예, 편집장님.
아, 우리 보라 씨. 마감 끝나니까 드디어 사람 됐네.
아, 그죠? 제가 원래 천사인데.
<laughs> 아, 이쪽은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모델 김주영.
안녕하세요, 보라 씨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보라 씨 팬이래. 얼마나 소개시켜달라고 애걸복걸하는지 나. 아이, 참. <laughs> 그럼.
정말요? <laughs>
네. 제가 소개 좀 시켜달라고 완전 졸랐어요. 연재하시는 거 엄청 재밌게 읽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그러니? 그러니? 그랬어?
제가 요새 연기에 부쩍 관심이 많아졌거든요. 나중에 기회 되시면 제 얘기도 좀 써주시면 안 될까요?
그래요. 제가 뭐 주영 씨 얘기 한번 써보도록 노력해볼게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길고 길고 한없이 길다. 그래서 좋다. 그럼 우리 나갈까요? 얼마예요?
2만 원 나왔습니다.
연하남의 마음이 활짝 열리는 주문은? 일시불로 해주세요.
예.
일시불요?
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
하트,
놀라지 말아요.
저기 김주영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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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다.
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잘생겼어. 진짜 어떡해.
오빠 저 완전 오빠 팬이에요.
저도 팬이에요.
얼라들아, 그 오빠는 곧 내 남자란다.
진짜 실물 짱 이 오빠. 어떡해.
아무래도 패션계 종사자와 어울릴 만한 트렌디한 아이템이 필요하겠지. 2012년도 트렌드 버건디? 남자를 잘 챙겨주는 그런 모성적인 여자 좋지 아니한가? 이런 거 먹으면 몸에 안 좋아요. 이 썩어. 이제 이런 거 먹지 말기. 앞으로는 요런 거 먹기. 알았지? 쭉. 아유, 잘 먹는다. 옳지. 오. 에이, 끝까지 먹어야지. 원샷. 응. 어우, 잘했죠. 어우, 잘했죠. 어우, 이 먼지 좀 봐. 아.
괜찮.
이렇게 되면은.
아, 진짜 괜찮. 진짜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요. 아, 위험하니까 좀 앉으세요. 네?
아,
진짜 괜찮아요. 네, 위험하니까.
이런 것 때문에 다 비염 걸리고 그런 거거든. 그러니까 깨끗이 청결을 유지해야 돼. 아, 다 됐다. 잠깐만. 어때?
이게 뭐예요?
방향제.
<laughs> 네, 향기.
이것 봐. 얼마나 좋아해. 아주 눈을 못 떼잖아. 밤늦게 돌아다니지 말고.
네.
일찍 일찍 다녀야 돼?
네.
아우, 이쁘다. 얼른 가. 가. 으, 터프한 척하긴. 귀여운 거. 누나는 땡큐지만 누님은 노 땡큐니까.
거기에 발그레한 볼로 두 살은 어려 보이게. 좀 부족하다 싶으면 딱 거기까지. 남자는 어릴수록 싫증을 잘 내는 법이거든. 늘 새로운 여자를 원하는 법. 그렇다면 오늘의 컨셉은 찐! 사랑스런 국민 여동생. 뭐 그 정도? 많이 기다렸지. 뿌잉뿌잉. 쭈는 아메리카노? 난 핫 초코 초코 초코.
가시죠.
적당히 친해졌다 싶으면 궁극의 애교를 선보일 때다. 준, 내가 육행시 한번 지어볼게요.
육행시요?
운 한번 띄워봐요. 곰돌이 한 마리.
곰,
곰돌이 한 마리가
돌,
돌아서 쭉.
이,
이쪽도
한,
한 번 더.
마,
마지막 쭉. 그렇게 좋아서 맥을 못 출 때 쐐기를 박아야지.
리.
리플레이. 아우, 아, 짜증나. 가자. 준, 긴장해서 땀 흘리는 거 좀 봐. 이리 좀 봐요. 괜찮아요?
저기, 나 잠깐 화장실 좀.
준, 나 혼자 있으면 무서우니까 빨리 와야 돼요. 여기에 옵션으로 애기 냄새. 이렇게 하나. 맛있어.
연락하면 죽는다, 진짜.
누구세요?
아이고 마야, 섭섭하고로. 아, 누구긴 누구라 얘, 이 협조하러 왔지.
응?
아이고 마야. 아니 나 좀 늦어가지고 뿔나셨구나. 아, 이게 알똥 오실 줄 알았으면 좀 더 빨리 왔던데.
왜 이러세요?
아이고.